자, 에이치엘비 그룹주 좀 볼까요? 좀 많이 지지부진하죠, 그죠? 너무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어, 리보세라닙의 행보가 전혀 변화가 없다고 그랬죠. 제가 전혀 변화가 없고. 공매도 좀 잠깐 볼까요? 육 퍼센트대. 뭐 좀 나왔다 들어왔다 하네. 사실 이거는 별로 크게 저는, 저는 이제 사실은 공매도가 나오든 뉴스가 나오든 사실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다 알려드렸죠. 모든 뉴스, 공시, 기사, 찌라시, 모든 우리가 볼 줄 아는 건 다 그냥 참조 참고사항이에요. 아무리 좋은 정보고 아무리 좋은 뉴스라 하더라도 우리가 알 정도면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알기 때문에 그런 건 정보가 아니에요. 이해하셨죠? 우리가 아는 정보는 다 누구나 아는 정보예요. 벌써 내가 알 정도면 다 안다는 얘기인 거예요. 어, 실질적으로 진짜 좋은 정보는 우리 모르죠. 그죠? 앞으로 흘러, 흘러갈지. 근데 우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리보세라닙의 행보를 봐도 전체적으로 리보세라닙 행보가 나쁘지 않죠. 그죠? 어, 중국의 어떤 그런 그 치료제 승인권도 있고, 어, 간암 삼 차 치료 잘 나왔기 때문에 리보세라닙의 행보는 변함이 없지만 주식은 많이 떨어져 있죠. 자, 월봉에서 보게 되면 아직은 바닥권까지 안 오고 있죠. 저, 저번 달에 왔다 갔어요. 그죠? 당연히 맞고 떨어진 오 개월선이고 주봉에서 추세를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해요. 오늘이, 오늘이 목요일인가요? 네, 날짜가 하는 것도 몰라요. 그죠? 아니, 목요일인데 요렇게 변곡점 자리 하나가 있다고 그랬죠. 이게 저번 주에 지켜준 가격대인데 여기를 지켜주는 게 중요해요. 저점이 삼만 백오십 원이고, 음, 아직 삼만 팔백 원이니까 여기 이렇게 이십이 선 부드럽게 돌아간 자리 있죠. 요런 데를 깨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리보세라닙을 믿는다면 뭐 이런 차트가 중요하진 않겠지만 왜 차트가 중요하냐면 예전에 높은 자리 이런 데서 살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데 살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이런 공간에 사는 게 맞다. 아마 분할로 모아가거나 지금부터 이만 오천 원, 이만 오륙천 원의 바닥 가격이죠. 이렇게 잘 모아나가시는 게 굉장히 좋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엘센 같은 경우에도 수급결선, 육십 개월선을 깨지 않는 게 중요해요. 이거 깨면 위험해요. 지금 오 개월선 위에 있기 때문에 아직 흐름이 좋은 거고, 주봉에서 보면 이 선 위에 있죠. 그죠? 상황이 나쁘지 않은 거예요. 괜찮고, 어, 엘제 흐름도 괜찮아요. 엘제가 어, 예전에 제가 이때 언제냐면 어, 일월 달이죠. 일월 달에 수급계열선, 즉 육십 개월선 깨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정확히 안 깨고 돌아섰고 오 개월선 위에 있어요. 오 개월선 가격이 만 이천삼백 원이기 때문에 만 이천삼백 원을 깨지 않는 게 중요하고, 단지 이제 걱정이 되는 건 우리나라 지수가 팔백 배를 찍게 되면 조정이 들어왔을 때 이 친구들이 다시 한번 바닥을 찍을 확률이 있죠. 에이치엘비가 나쁘기보다는 시장 전체 흐름이 무너지면은 이제 시장이 조정이 세게 들어오면 당연히 제약주도 흐름이 안 좋아지거든요. 이렇게 한번 육십 개월선까지 밀려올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있는데, 일단 지금 상태로 한번 보면 추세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오주선만 깨지 않으면 되고, 엘텐은 그냥 이공에서 꾸준히 사시면 돼요. 제 생각에. 그러면 박스권에 있기 때문에 만약에 시장이 또 안 좋아져서 이 친구가 다시 만 원대가 왔다. 그럼 사셔가지고 박스권 만 삼, 사천에 파시면 되고, 아주 길게 봤을 때 만 삼, 사천을 뚫어주게 되면 이만 원까지는 정말 쉽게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에이치엘비 글로벌도 추세가 완전히 우하향이죠. 어, 어제 얘기해드렸듯이 오 개월선을 뚫어줘야지만이 장기적으로 추세 전환과 턴이 돼요. 아직 못 뚫어주고 있고, 어, 주봉에서도 오선 근처에 있긴 한데 근간의 거래량이 조금 늘어났죠. 사실 에이치엘비 글로벌이 이 정도 많이 떨어진 건 맞아요. 그렇지만 장기적인 지표가 원체 우하향이기 때문에 오 개월선 돌파 안착을 해줘야지만 추세 전환과 턴이 돼요. 아직 추세 전환과 턴을 못 해줬죠. 그러니까 한 번에 사지 말고 그냥 꾸준히 분할 매수 하시는 게 맞다. 에이치엘비 글로벌 투자하실 분들은 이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자, 노터스는 꼼짝도 안 하고 있죠, 지금. 이십 개월선만 안 깨면 돼요. 어, 이십 개월선 가격이 사천육백 원이죠. 사천육백칠십 원만 안 깨면 노터스는 또 한 번 뛸 수 있다, 이렇게 대응하시면 되고, 주식은 맞추는 영역이 아니라 대응 영역이에요. 그래서 사천육백 원을 깨게 되면 대응하시면 되는데, 이 깨지만 않으면 또 빵 때렸어요, 순간. 그러니까 잘 보시고. 자, 신라젠이 아직도 추세를 못 돌려놓고 있죠. 엄연히 월봉에서 이십 개월선 깼을 때 제일 조심하라고 했는데 뚝 떨어졌죠, 지금. 주봉에서부터 돌려놔야 돼요. 아직도 못 돌려놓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녹색선이 오주선이거든요. 얘를 올라타야 돼요. 올라타고 중기적으로 추세 전환 턴해놓고 이래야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손대면 안 되겠죠. 자, 박셀바이오는 이제 다중바닥권인데, 이게 다중바닥이죠. 이제 바닥 알려드렸죠. 누군가는 바닥을 그 맞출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떨어졌을 때 다중바닥이라는 건 누군가는 그 가격을 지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박셀바이오는 이렇게 삼만 삼천 원대만 이탈하지 않으면 어느 정도는 그냥 바닥 다지기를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엔시트론이 근간이 좀 좋았었죠. 이 친구가 에이치엘비 그룹하고 친하다고 그랬죠. 오 개월선만 안 깨면 돼요. 이렇게. 안 깨고 있죠. 지금 장기적으로 추세가 유지가 돼 있고, 주봉에서 보게 돼도 오선 위에 있죠. 그래서 이 친구는 또 한번 뛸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이십일선만 깨지 않으면 돼요. 어, 신신제약도 여전히 추세가 좋고 배당도 주죠, 이 친구. 월봉에서 오 개월선만 안 깨면 돼요. 추세가 잘 유지돼 있고, 명문제약도 당연히 오 개월선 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명문제약을 보는 자리가 이런 데가 아니죠, 그죠? 해도 해도 너무할 정도로 굉장히 싼 자리에 있고 딱 오 개월선 위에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추세가 유지가 되는 거죠. 어, 부광약품도 마찬가지로 잘 유지가 돼 있어요. 자, 월봉에서 보게 되면 위치가 굉장히 낮죠. 특히 오 개월선 위에 있기 때문에 역시나 장기적으로 추세 전환이 돼 있는 거예요. 어디도 바닥 찍고 돌아가는 거죠. 이 바닥은 왜 바닥일 땐 몰라요. 누구도 모르는 거예요. 바닥은 맞출 수 없어요. 대신에 바닥 찍고 한 오 개월 뒤에 보니까 이렇게 위에서 보니까 아, 오 개월선 추세 전환 해줬구나. 그러면 여기가 어느 정도 바닥권이구나, 이렇게 상상하는 거예요. 그런 예상을 하는 거죠. 찐바닥은 누구도 모르는 거니까. 자, 바이젠셀을 봅니다. 바이젠셀이 어제 자진 철회 얘기를 했었어요. 어떤 임상 실험하는 거 자진 철회에서 급락을 해버렸는데, 아, 오늘 좀 봐야 될 것 같아. 자, 오 개월선이 칠천육백 원인데 이거 깨면 안 돼요. 급락할 때 이거 깨게 되면 추세가 깨집니다. 주봉에서 굉장히 이쁜 차트를 갖고 있었거든요. 음, 이십 주선인데 일단 어제 오, 어제 한가를 가거나 그런 건 아니고 칠천오백 원대인데 월봉에서 이십오 개월선이 어, 칠천육백구십 원이기 때문에 오늘 만약에 이렇게 이십일선 자리에서 찍고 반등해줘야 돼요. 음, 만약 이거 깨면은 추세가 좀 심하게 밀린다 보시고, 만약에 시간에 밀렸어도 정규장에서 이렇게 칠천오백, 육백 원 위에 이렇게 있게 되면, 어, 살아날 수는 있어요. 자진철회가 제가 살 때 만약 악재는 아닌 게 안 될 것 같으니까 자진철회하는 거죠. 그럼 오히려 회사에 좋은 거죠. 안 되는, 안 되는 거 자꾸 밀어붙이기보다는. 근데 좌회전세 리치가 월봉에서 어마어마하게 높을 때가 아니기 때문에 뭐 급락하기보다는 아마 좀 조정이 들어오는 이 정도에서 끝날 확률이 높아요. 자, 제일약품인데 월봉에서 보면 오개선 위에 잘 있죠. 아직도 추세를 지켜주고 있어요. 주봉에서도 지켜주고 있고, 이 대량거래, 이 터치신 분들한테 의미가 좀 있죠. 물론 이때는 이제 중국의 위드 코로나 여파가 있긴 한데 꼭 저것 때문에 그러지만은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오개선만 깨면 되고, 제일파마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요때 있죠. 요날. 어, 일월 삼십일 이저점만 안 깨면 돼요. 월봉에서 오 개월선 가격이 만 이천삼백 원이거든요. 여기만 깨지 않으면 되고, 케이피에스 장비 가격이 간신히 지켜주고 있죠. 지금 모든 주식은 오 개월선을 이탈하지 않아야 돼요. 가격이 사천칠백이십 원이니까 아직은 지켜주고 있는데 좀 아슬아슬해요. 이 제일파마홀딩스나 케이피생명과학이 제가 알려드린 자리 여기이기 때문에 지금 사실은 지금도 수익권이긴 해도 더 이상 토해내지 않아야 되겠죠. 당연히 이런 데서 차익 실현이 맞겠고, 음, 동구바이오 제약을 좀 보면 아직도 자리를 지켜주고 있죠. 자, 오 개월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신테카바이오가 어제 또 뛰었죠. 또 뛰었는데, 자, 어제 몇 프로 갔냐면 이렇게 어제 구 퍼센트 갔다 왔어요. 자, 지금부터도 그냥 오일선, 십일선만 안 깨면 되고, 특히 주봉에서 정확히 우선 찍고 나오고 있죠. 이렇게 오주선은 지켜줘야 될 자리인 거예요. 주식은 지켜줄 자리가 중요한 거예요. 따라서 앞으로 더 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신테카바이오 재무는 튼튼하지 않아요. 자, 프레스 형제들이죠. 난리가 났죠. 근간에 난리가 났는데, <clears throat> 자, 요때 잘 보고 있으라고 했어요. 그죠? 그때 이날 몇 프로 갔냐면 거의 프레바이오로직스 같은 게 십팔 퍼센트가 올라갔는데, 옆으로 이틀 땡땡이가 생기면 또 뛸 확률이 굉장히 커요. 어, 끝난 게 아니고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이고 월봉의 바닥권에 있죠. 지금 오 개월선만 밀고 내려오지 않으면 프레시바이오로직스는, 바이오로직스는 또 뛴다. 이렇게 가시면 돼요. 요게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땡땡이죠. 땡땡이 대신에 재무는 안 좋아요. 자, 프레시바이오파마도 마찬가지죠. 지금 제가 이때 알려드렸거든요. 여기도 알려드렸고 이때도 알려드렸었는데 빵 때렸죠. 자, 그러면 땡땡이가 생기거나 오일선 찍고 나면 또 뛸 거예요. 프레시바이오파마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 우리가 지금 프레시바이오파마를 이런 데 사는 게 아니죠. 높은 데 사는 게 아니고 낮에 여기서 보고 있는 데다가 장기적으로 추세 전환과 턴이 돼 있죠. 지금 주봉에서 보면 있선 위에 있죠. 그래서 이 친구는 오늘 빵 때리면 사지 말고 눌림목 주면 땡땡이가 들어오면 딱 매수하시면 돼요. 재무는 튼튼하지 않고. 자, 지놈앤컴퍼니가 마찬가지로 대량거래가 터졌죠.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반드시 거래량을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땡땡이 확률이 크겠죠. 이게 빵 때린 다음에 옆으로 이틀 가는 공간이 있거든요. 딱 이틀 동안 옆으로 가고 빵 때리면 다음 주 월요일 매수하시면 돼요. 장기적으로 추세 전환과 턴이 돼 있고 주봉에서 돌아섰죠. 그러면 오늘도 날아갈 수 있어요. 잘 보시고, 대신에 지놈앤컴퍼니도 재무가 튼튼한 건 아니니까 그분 명심하시고.
자, 이건 바이오로고 디바이스라는 종목인데 월봉에서 보게 되면 추세 전환 해주고 있죠. 지금 주봉에서 보니까 일선 위에 있어요. 굉장히 좋은 차트를 갖고 있죠. 자, 일봉에서 앞전에 대량거래 터진 이력이 있고 터졌고 어제 또 터졌죠. 정배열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십일선과 오선만 깨자면 또 뛰어요. 이해하셨죠? 뛸 확률이 커요. 대신에 이십 원 깨면 손절이고. 두 번째가 소룩스예요. 사실 예전에 소룩스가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여기서 왜 못 날라갔냐면 월봉에서 일단 오 개월선을 못 뚫어줬죠. 지금 뚫어주고 있는 거예요. 즉 다중바닥, 이때는 외바닥이었어요. 최저점 오천육백칠십 원짜리 외바닥이었는데 지금 다중바닥에서 돌아나가는 거고 바닥이 확인이 된 거죠. 이십 주선 위에 살짝 고개를 들었죠. 그러면 여기서 빵 때릴 확률이 굉장히 커요. 정배열 시작되고 있었고 지금 오일선 근처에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도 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셀트리온 그룹주들은 그냥 지금 사가지고 올해 연말이나 내년쯤에 수익을 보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 친구들은 그냥 농사매매 하시면 돼요. 셀트리온을 나중에 살려고 할 때, 이게 셀트리온 헬스케어인데 이럴 때 십사만 원, 십육만 원 막 이런 데 살려고 하지 말고 지금 다중바닥권이죠. 그죠? 자, 완바닥, 두바닥. 이건 셀트리온 헬스케어이고 셀트리온도 마찬가지로 다중바닥권이에요. 다중바닥권이고 셀트리온 제약도 다중바닥권이기 때문에 지금 사가지고 얘네들 승부 빨리 안 나요. 지금 매수하시면 최하 올해 연말이나 더 늦어지면 내년쯤에, 내후년쯤에 그 수익 내시는 거니까 아주 긴 안목으로 보시는 분들만 셀트리온 하시면 돼요. 음, 자, 지금까지 알려드린 그 앞, 앞에 얘기해드린 그 수소 섹터라든가 전기차 섹터는 원체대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반드시 관심 있게 보시고, 음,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은 사실 리보세라닙의 행보가 전혀 변화가 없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말고 바닥권을 사시면 돼요. 만약에 그 이전 바닥, 대바닥을 깬다거나 그러면 물론 우리가 모르는 안 좋은 일이 리보세라닙에 있을 수는 있는데 그런 자리들을 깨지 않고 지켜준다는 건 누군가는 주식을 싸게 사는 그런 현상들이 있을 수 있는 거고, 어, 이렇게 특이한 제약주나 자주 살펴보는 제약바이오주들은 자주자주 바뀔 거예요. 물론 고정적으로 보는 뭐 신라젠이나 박셀바이오가 있긴 한데 어, 밑에 이제 프레시바이오로직스나 뭐 바이오로고 디바이스나 이렇게 뛰게 되면, 뛰게 되면 더 이상 쫓아가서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종목들은 제가 중간중간에 교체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오전 시장 좀 잘 됐으면 좋겠고, 미증시가 약간 하락장이 돼서 아마 우리나라 증시가 좀 흔들릴 수 있는 위험성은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증시도 조정이 들어올 때가 됐어요. 그러니까 막 뛰는 종목 너무 쫓아가서 하지 말고 너무 테마주에 집중하지 말고, 사실 테마주에 집중하란 말도 좀 이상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주식은 다 테마주예요. 아니, 반도체가 뛰면 삼성전자가 뛰고 다 테마주지 뭐, 그죠? 어, 이 좋은 종목들 잘 선정해서 하시고, 자, 멤버님들을 이따 만나야죠. 어, 우리 신규로 가입하신 멤버님도 굉장히 많아요. 우리 채널이 많이 성장해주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드리고, 음, 저하고 같이 오래오래 같이 계셨으면 좋겠어요. 신규로 가입하신 멤버님들은 이렇게 멤버십방 들어가시면 항상 어제 시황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시황 정리해 놓은 거를 반드시 꼼꼼히 보셔야 돼요. 꼼꼼히 보시면 요게 노란 썸네일이 안 떠요. 그죠? 이렇게 브이아이피 멤버 이상 저녁 실방 오후 시, 오후 삼십 분 시작해. 여기 시장정 영상이거든요. 요거 클릭하시면 링크가 떠요. 그러니까 떠가지고, 어, 요렇게 보시면 <clears throat> 이게 노란 썸네일이 그게 뜨거든요. 그럼 제가 굉장히 중요한 종목들하고 이런 걸 많이 설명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들 위주로 좀, 어, 잘, 잘 챙겨 보시면 아마 굉장히 좋은 도움이 될 거고, 커뮤니티 게시판에 반드시 알림 설정을 해 놓으셔야 되고, 이따 여덟 시 삼십 분에 장초반 잠깐만 썸네일이 뜰 거예요. 여기서 만나가지고 우리가 오늘 어떤 시장을 대비하고 또 지금 수익률이 굉장히 좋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지, 이제 팔백 피가 오고 있기 때문에 과연 어느 자리를 조심해야 되는지를 멤버방에서 다시 한번 얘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 시간, 긴 시간 같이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성공 투자하세요. 고맙습니다.